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왕들이 북이스라엘에서 계속 일어남으로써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점점 가까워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분열 왕국 이래 육십 년이 채 안 되어 이스라엘에서는 시므리와 오므리를 통해 각각 왕조가 바뀝니다. 제사 왕조를 시작한 오므리와 그의 아들 아합은 그들 전의 어떤 왕들보다 악을 더 행했습니다. 아합은 아내 이세벨의 영향으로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고 그들의 제단과 우상들을 만들었습니다. 우상 숭배를 이스라엘 전역에 퍼뜨려 여호와의 노를 부추겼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이스라엘 왕 시므리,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이스라엘 왕 오므리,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 이스라엘 왕 아합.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항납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이스라엘 왕이 된 오므리는 은 두 달란트를 지불하고 사마리아 산을 구입해 수도로 만들었습니다. 사마리아는 예루살렘 북쪽 약 육십칠 킬로미터, 세겜에서 북서쪽 이십 킬로미터, 해발 사백 미터에 위치했습니다. 이곳은 교통의 요충지로서 북쪽으로는 이스르엘 골짜기, 남동쪽으로는 세겜, 서쪽으로는 지중해 연안으로 연결됩니다. 원래 소유자는 세멜, 쉬메르이며 그의 이름을 따라서 사마리아로 명명했습니다. 은 두 달란트는 육백 세겔에 상응하는 값으로서 약 육십팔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큰 돈입니다. 한편 아합의 아내인 이세벨은 시돈 사람의 왕 엘바알의 딸입니다. 시돈과 두로는 베니게, 페니키아의 유명한 항구도시로서 베니게 왕국을 칭하는 대체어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압축적인 죄악의 인생. 시므리 통치는 칠 일 천하로 끝났습니다. 엘라를 죽일 절호의 기회는 잘 포착하여 반란에 성공했지만 백성의 마음은 얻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은 시므리의 반란을 인정하지 않았고 그 대신 오므리를 선택했습니다. 시므리는 결국 대세를 거스리지 못하고 스스로 왕궁에 불을 지르고 목숨을 끊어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했습니다. 놀랍게도 단 칠 일을 통치했는데도 그는 여로보암의 악행을 일소할 의지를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성경은 평가합니다. 그런 마음이라면 칠 일이든지 칠십 년이든지 다를 바는 없습니다. 모반은 성공했지만 인생은 실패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다면 칠 일로 충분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허망한 세상의 평가. 현존하는 모압 비문에 오므리의 업적이 기록되어 있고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오므리의 땅으로 부를 만큼 두각을 나타내는 나라로 만들었지만 성경은 그를 악을 행한 왕이라고 평가할 뿐입니다. 그는 과감하게 사마리아 산을 사서 천도할 만큼 정치적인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세우는 일에는 무지했고 둔감했습니다. 하나님이 왕 되시는 교회와 가정과 직장을 세우는 일이 경제적으로 성공하고 수적으로 부흥하는 교회를 일구는 일보다 더 늘 중요하다고 늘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곳이 자신의 나라인지로만 판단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거꾸로 가는 나라. 오므리가 일구어 놓은 왕조를 이어받은 아합은 큰 번성을 누렸지만 다시 한번 부패와 타락은 선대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바알 숭배자 시돈 사람 이세벨과 정략적으로 결혼하여 사마리아 궁 안에까지 바알 신전을 만들어 숭배했고 아세라상도 만들었습니다. 모반은 그쳤고 국제관계도 안정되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거꾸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 이래로 기억된 경고가 무시된 것입니다. 결국 베델 사람 히엘은 하나님의 재건금지 명령을 어기고 여리고의 터를 쌓을 때 맏아들을, 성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도 않고 기억되지도 않는 암흑의 시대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찬송하면서 주님 말씀 따라가면서 승리하십시오. 샬롬.